시합을 금년도 9월달에 하고 나서 지난 10월달인가 강평 겸 내년도 계획에 대한 거를 해가지고 크루즈협회 회장님과 우리 화성요트협회 회장님, 그 다음에 시흥시 회장님하고 관계관들하고 이렇게 같이 한 자리에서 토론회를 가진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제가 건의한 사항은 좀 더 여러분들이 한 자리에 뭉치는 관계가 좀 자주 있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행정적인 사항과 같이 이렇게 많은 의견을 고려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가진 모든 그 좋은 정보나 이런 것도 공유할 수 있고 행정적으로 뒷받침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 했는데, 내년도에는 좀 더 많은 계획들이 있겠지만 그래도 오늘 이런 송년회 자리에 저도 같이 여러분들하고 처음이지만 뵐 수 있어서 굉장히 뜻깊게 생각하고요. 참 안타까운 사항은 참 연초에 세월호 사고라든지 송도 유람선 사고 뭐 여러 가지 그런 해양과 관련된 어려움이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도 어려운 상황도 있었고 또 업종은 약간 틀린 해양이지만 어민들도 그렇고 이 여객 뭐 이런 섬 사람들도 다 어려운 한 해를 마무리하는 그런 시점입니다. 내년도에는 여러분들이 더 활성화시킬 수 있는 그런 어떤 그 에너지원이 좀 됐으면 하고요. 제가 몇 가지만 여러분들 이렇게 한 자리에 모였는데 화성시에서 추진하는 사항에 대한 사항을 좀 같이 공유하고자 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 화성을 포함한 바다를 끼고 있는 시군이 5개 시가 있습니다. 김포, 시흥, 안산, 화성, 평택. 요것을 서해안권 시장협의회가 묶여져 있습니다. 요 시장협의회는 1년에 두 번씩 이 서해안권에 가지고 있는 현안 사항들을 같이 논의를 해서 중앙에다 건의도 하고 하는 이런 사항을 시장님들이 논의를 합니다. 지난 11월 26일 날 김포 마리나에서 시장협의회를 개최한 사항이 있습니다. 거기에 우리 화성시에서 두 개의 안건을 제시를 했는데, 여러분들도 아까 SNS 같은 데를 이렇게 보셨겠지만 저희가 중국 산동에 있는 레주시하고 화성시하고 해서 한중 오션 레이스를 2012년도부터 올해까지 했습니다. 요거는 홀수년도는 화성시에서 개최를 하고 짝수년도는 중국 레주에서 개최가 되는 홀수 짝수년도에 따라서 저희가 가고 그쪽에서 오고 하는 이런 상황을 했는데 화성시만 참여를 해왔어요, 여태까지. 근데 저번에 안건에 어차피 산둥에는 청도나 레주나 연태나 그 위에까지도 포함시키려고 하다 보니까 이왕이면 우리도 서해안권에 있는 각 시도 요트협회들이 있으니 참여하는 거에 어떠냐 하는 안건을 해서 그때 시장님들이 다